학년 친구 여러분, 일 단원 비유하는 표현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시의 심장과 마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족을 보다, 시를 보다, 씨유 프로젝트 주제 항상 생각하시면서 수업을 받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어, 비유하는 표현을 배웠는데 이제 시의 심장과 마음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책 정리해 주시길 바랍니다. 주제는 시의 심장과 마음 살펴보기. 선생님이 시 한 편 준비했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순간의 꽃, 고은. 내려갈 때 보았네, 올라갈 때 못 본 그 꽃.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는지 또는 어떤 감정이 떠오르는지 어떤 생각이 어떤 경험이 오는지 이 시를 통해서 선생님은 짧지만은 여러 가지 생각들 중이 떠오르는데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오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시의 심장과 시의 마음에 대해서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어떤 감정이나 생각이 떠올랐는지 한번 써주시면 좋겠습니다. 답이 있는 게 아닙니다. 그냥 떠오르는 생각들 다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이 시의 심장은, 이 시의 마음은, 물론 이것도 답이 아니겠죠. 선생님이 생각하는 시의 심장은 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시의 마음에서 선생님이 이 시를 보고 떠올려졌던 마음은 어떤 거냐면은 어, 작년이었죠. 이렇게 이제 우리 친구들하고 일 년간 열심히 아이들하고 수업하고 했는데 종업식 날 이제 편지를 하나 받았어요. 그 친구한테서. 어, 근데 가만 보면은 그 친구한테 제가 그렇게 신경 써줬던 부분이 없었던 것 같아서 미안한, 미안한 마음도 들더라고요. 근데 그 글, 글이 솔직한 그 마음이 너무나 예쁘고 고맙더라고요. 그래서 선생님 부끄러운 마음도 들었고 더 잘 챙겨주지 못했던 그런 마음도 들었고 그렇게 예쁜 꽃을 제대로 발견하지 못했던 게 좀 떠올랐어요. 그래서 더 잘해줬으면 좋겠다, 내가 더 잘할걸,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. 그래서 어, 수업, 앞으로도 수업을 하거나 아이들하고 지내면서도 좀 더 관심 있게 내가 못 본, 내가 놓치지 않는, 놓치지 않도록 다양한 꽃들, 여러분들 육 학년들 꽃들을 잘 기억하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생각들이 저는 이 고은님의 시를 보면서 떠올라졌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게 떠올라졌나요? 궁금합니다. 자, 오늘은요, 시의 심장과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했으면 좋겠는데 이야기가 어렵겠죠? 그래서 글로써 잘 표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오늘은요, 다양한 시 읽고 선생님이 준비한 활동지, 그 다음에 이미지 파일로 제공될 겁니다. 마음에 드는 시를 찾고 그 시 중에 한 편을 필사, 똑같이 따라 쓰고, 그 다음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시의 심장과 마음을 살펴보고 시에 대한 생각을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. 다양한 시 읽기. 마음에 드는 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선생님이 여러 가지 시를 준비했는데요. 여러분들 이미지 파일을 보면서 찾아주시길 바랍니다. 다 같이 놀자 동시 한 바퀴, 봄비, 그 다음에 또 봄비 김시민 작가가 다르죠. 풀잎과 바람, 그 다음에 다이어트 중, 그 다음에 엄마가 아플 때 그 아이, 매미와 나무, 축구공 하나가, 텅 빈 교실, 걱정하지 마라, 너의 하늘을 보아, 팝콘 교실, 별. 네, 한번 시를 꼼꼼히 넘기면서 보시면서 제일 마음에 드는 시를 한 편 골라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필사하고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시의 심장과 마음 살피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선생님이 준 활동지에다가 어, 시의 심장이 뭔지 이유가 있으면 이유도 같이 적어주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시의 마음은 어, 시에서 느껴지는 내 마음, 또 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고 있는 마음, 뭐 다 좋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떠오르신 경험도 좋고요. 그 시가 나한테 어떤 말을 걸고 있는지 그런 것도 더 좋아요. 그래서 시를 다시 보려면요, 내가 선택했던 시를 두 번, 세 번 이렇게 읽어보면은 좀 더 그 감정이 더 살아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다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글은 솔직하게 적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시에 대한 생각 나누기는요, 이제 여러분들이 활동지를 다 작성했을 거예요. 필사하고 그 시의 심장과 마음을 적었는데, 그거를 사진을 찍어서 학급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셔서 다른 친구들이 적었던 시를 보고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댓글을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나랑 같은 시를 선택했는데 심장도 다르고 마음도 다를 수도 있죠. 그래서 나랑 같은 시를 선택했는데 어, 그 친구는 또 어떻게 표현했는지 그걸 본다면 좀 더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. 활동지 사진 업로드해 주시고 친구가 쓴 시에 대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